다음 소식입니다. 강원도 홍천에 대규모 양수발전소 건립이 추진된다는 소식 여러 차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잉여 전력을 활용해서 고지대 저수지에 물을 저장해뒀다가 전력 생산에 활용하는 건데요. 본격적인 사업 추진을 앞두고 지역에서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보도에 전소영 기자입니다.
홍천군 풍천리의 한 도로, 곳곳에 빨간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양수발전소 건립을 반대한다는 내용인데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높습니다. 홍천 양수발전소 건립 사업은 지난 2019년 논의를 시작해 지난 2월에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종합설계용역 계약을 앞둔 가운데 실제로 댐이 지어질 경우 인근 지역 20여 가구가 수몰될 예정입니다. 사업 주체인 한국수력원자력은 양수발전소 건설로 10만 개의 일자리 창출과 관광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은 환경 파괴 우려가 높습니다. 한수원의 관광지 조성 계획에도 시큰둥한 반응입니다. 특히 구체적인 보상 절차 논의도 진행되지 않아 주민 반발이 거셉니다.
환경이 최고 좋은 데예요. 최고 좋은 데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망가뜨려서 자기 이익을 얻겠다는 건데 그 지역이 관광 지역으로 만들겠다 그러는데 관광 지역을 만들 수가 없어요. 양수댐에 가보면 둘레길 하나 만들어 놓은 것 뿐이에요.
최근에는 논의 초기 사업에 찬성하던 지역 번영회마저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당초 한국수력원자력이 강조했던 경제 효과도 크게 부풀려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 터빈 기계 하나가 거의 6천억이에요. 그다음에 그 금융비용 이자, 10년 동안 1조 5천억에 들어간 이 금융비용 이자가 2천억이에요. 1,820억이에요. 그러니까 그 2천억 따지. 그럼 이게 뭐 7, 8천억이에요 벌써. 직접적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림을 나한테 그래서 가져와. 어떻게 할 건데 이거를. 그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한수원은 전력 생산 시설인 양수발전소를 새로운 관광명소로 만들겠다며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주변 지역 관광시설 조성과 관련해서는 법적으로 정해진 기준만 보상한다는 입장이어서 주민과의 갈등은 쉽게 풀리지 않을 전망입니다. 지난 6월 처음으로 주민경청회를 연 한수원은 앞으로 주민과의 소통을 계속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양수발전소를 둘러싼 갈등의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